전문 디자이너와 협업하여 설계된 집이라서 그런가요? 심플한 주방이 참 예쁜 용인 왕산리 신축빌라입니다. 냉장, 냉동, 김치 냉장고가 빌트인될 예정이며 남서향이라서 채광도 우수하고 2층부터는 트인 전망까지 있어 프라이빗한 곳입니다. 안녕하세요. 소담주택의 김지현 팀장입니다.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한 개동 8세대로 1층은 테라스 세대, 기준층과 4층은 복층 테라스 구조입니다. 전용은 약 17평, 실면적은 약 27평으로 방 3개, 욕실 2개 타입이며 복층은 야외 테라스가 커서 활용성이 아주 좋은 곳입니다. 강남역, 서울역, 강변역, 사당역 방면에 광역버스는 도보 5분 거리에 있으며 초등학교는 도보 10분, 편의시설도 잘 구축이 되어 있는 곳입니다. 거기에 24년 하반기부터 3,700여 세대의 아파트 입주가 시작되기 때문에 인프라가 더 늘어날 예정이라 더 좋아질 곳입니다. 분당, 판교, 용인 시내, 광주 시내까지 자차 25분 생활권이며 비조정 지역이라 주택을 소유하고 있어도 담보대출 및 세금 혜택을 보실 수가 있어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궁금한 점은 지금 바로 문의 주세요.